안녕하세요. 지완's pick 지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아몬드 감별법, 감정서 보는 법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물 시즌도 다가오고요. 많은 분들이 다이아몬드의 그 감정서 또 가격에 대해서 저한테 좀 많이 여쭤보셔서 여러분께 다양한 지식과 함께 좋은 다이아몬드 고르는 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이아몬드는 제가 지난번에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이아몬드의 가치 기준 아시죠? 포 씨라고 이렇게 좀 만들어 봤는데 다이아몬드는 어, 네 개의 C, Carat, 뭐 칼라, Clarity, Cutting, 그래서 포 씨의 기준으로 저희가 다이아몬드의 그런 가격대를 결정하고 또 다이아몬드의 등급을 매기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GIA 감정서를 좀 위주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. 지아이에이는 팔십 년 전통의 비영리 단체 감정기관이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좀 더 정확하게 그 다이아몬드의 기준법이라든지 관리법을 아실 수 있는데요. 일 캐럿부터 뭐 영 점 오 캐럿, 영 점 삼 캐럿, 또 영 점 일 캐럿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칼라 보는 법, 또 투명도 보는 법, 커팅의 상태 여러분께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GIA 감정서로 여러분께 좀 시작을 해볼게요. GIA 감정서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좀 공신력이 있기 때문에 어디서나 여러분들이 어, 이 다이아몬드의 가치를 좀 인정받을 수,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이렇게 딱 여시면은 GIA, 뭐 지아이에이의 그 포 씨의 기준에 대해서라든지 다이아몬드의 그런 좀 기준법을 보실 수가 있고요. 다이아몬드 그러면 작은 사이즈를 GIA 감정서가 있는 걸 사야 되나 여러분들 물어보시는데 감정료가 캐럿당 한 백오십 불 정도 돼요. 그래서 영 점 일 캐럿을 일부, 저희가 소위 말하는 일부를 GIA 감정서로 꼭 사실 필요는 없고, 지금 제가 여기에 보여드리는 게 영 점 삼 캐럿으로 아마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어, 다이아몬드는 무게가 높을수록 또 칼라가 무색일수록 또, 어, 투명도가 좋을수록 그 다음에 커팅의 상태가 훌륭할수록 가격의 편차가 굉장히 높아지는데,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삼 부의 이런 그 등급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뭐 영 점 일 캐럿 일부 때는 가격이 얼마예요 하고 여러분들이 좀 가격대 제일 많이 궁금하시잖아요. 일부 같은 경우는, 어, 사이즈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여기 있는 게 일 캐럿이거든요. 사실 일부는 여러분들 왜 부속으로도 많이 쓰잖아요. 만 원에서 십만 원. 그러니까 제가 GIA 기준으로 뭉뚱그려서, 어, 뭐 커팅의 상태라든지 또 G 칼라 정도의 중간 등급으로 말씀드리면 만 원에서 한 십만 원까지 이 가격의 편차가 되게 심합니다. 그건 이제 더 이상 자세하게 들어가서 뭐 투명도도 따지고 커팅의 상태도 따지는데, 보통 여러분들이 G 칼라의 뭐 S 등급 그 존으로 얘기를 드리, 드릴게요. S 등급이라는 거는 내포가 보이는, 있는인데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봐서의 내포는 보이지가 않고요. 저희가 그 뭐 십 배 확대경, 현미경으로 감정사들이 봤을 때 그 내포가 있는 그 중간 등급, G의 S 등급, S 존으로 얘기를 하면 뭐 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이렇게 좀 약간 다이아몬드 가격이 천차만별이죠. 물론 뭐 일부에서는 GI 감정서를 쓰지 않지만, 어, GI 감정서를 쓰지 않아도 그 정도의 가격의 편차가 있다고 보시고요. 삼 부 정도는 오십에서 한 팔십만 원, 어, 중간 등급 G 칼라의 그 투명도 등급 S zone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왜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, 구십만 원까지 편차가 있냐 여러분들 물어보신다면은, 어, 그게 투명도로 들어가고 또 뭐 커팅의 상태, 요즘에는 그 triple excellent cut, 그래서 커팅이 좋을수록 가격이 굉장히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격의 편차가 있게 되고요. 어, 또 뭐 칼라 등급이 G 칼라, 여러분들 다이아몬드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 좀 드렸는데 D부터 시작해요. D가 최상급으로 다이아몬드의 D를 따서 D, E, F, G. 그래서 보통 결혼할 때, 어, 중간 등급 G 정도, F, G 칼라 정도 많이 하는데 G 칼라의 S zone, 에스아이, slightly included, 그래서 약간의 내포가 있는, 여러분의 육안으로는 보실 수 없지만 내포가 있을 때, 어, 오십에서 한 팔십만 원, 구십만 원까지의 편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영 점 오 캐럿 사이즈 좀 보여드릴게요. 영 점 오 캐럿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요새 예물 시장에서 참 많이 인기 있는 carat weight인데요. 보통 목걸이, 귀걸이, 뭐 반지 예물용으로 참 많이 하고요. 이 영 점 오 캐럿의 이 GI 감정서, GI 감정서는 감정료가 좀 비싸기 때문에 작은 carat weight보다는 뭐 영 점 오 캐럿, 영 점 삼 캐럿부터 시작한다는 거 여러분들 좀 보시고요. 어, 지금 이 GIA 감정서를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영 점 오 캐럿 stone 같은 경우는 F 칼라의 에스아이 존, 약간의 그 내포가 있는 그 에스아이 투 zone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. 뭐 excellent cut의 지금 F 칼라로 하-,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보통 여러분들이 영 점 오 캐럿 가격 얼마 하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도 계시는데요. 저희가 정확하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영 점 오 캐럿이라도 커팅의 상태라든지 또 뭐 투명도, 어, carat weight 전부 다 정확히 따지면은 한, 어, 백오십에서 백구십 사이라고 여러분들 그 정도의 GIA 감정서가 있는 stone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영 점 오 캐럿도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따져서 이 가격이 정해지고 있고요. 지아이에이는 사실 이 감정서가 있는 건 제가 지인들한테 추천을 합니다. 어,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H 칼라에 일 점 육사 캐럿을 좀 어느 가격에 사셨는데, 어, 내가 괜찮게 산 거냐 여쭤보는 분이 계시는데요. 다이아몬드는 영원 불변이기 때문에 뭐 천구백팔십이 년이건 상관이 없습니다. 어, GI 감정서가 있다 그러세요. 그렇기 때문에 GIA 감정서의 가치를 그만큼 인정받고요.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제가 칼라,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보셨을 때 다이아몬드 저희 같은 전문가는 약간의 yellow가 끼가 돈다 이런 걸 알 수 있는데, 지금 여기 D, H, H 칼라는 약간의 yellow기가 올라와요. 그렇지만 그게 커팅의 상태, excellent, triple excellent cut이라든지 투명도가 F, F는 flawless, 그래서 결점이 하나도 없는 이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또 다이아몬드 가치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칼라도 중요하지만 투명도라든지 투명도가 F, flawless 정도 되고 또 뭐 triple excellent cut이라면은 그만큼 가치를 받을 수 있는 어, 영원 불변의 다이아몬드 뭐 quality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제가 그 일 캐럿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어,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clarity, 투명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 투명도에서 F 그러면은 정말 완전 깨끗한 아무것도, 다이아몬드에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는 그만큼 다이아몬드가 아름답게 빛나는 거. 그 다음에 아이에프는 약간의 그런 뭐 점 하나 있지만 그거는 뭐 십 배, 이십 배 확대경으로 봐야 보이는 거여서 여러분들 뭐 예물에 상관이 없고, 그 다음에 에스아이 원, 에스아이 투 약간의 내포들이 있는 건데 이런 것들도 보석으로 여러분들 뭐 보시기에는 좋습니다. 요즘 다이아몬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커팅 등급. 맨 마지막에 여러분들 커팅 등급 보이시죠? 다이아몬드가 아름다운 이유는 그만큼 그 저희가 말하는 그 fire라 그래요. 불이 뿜어나오고 그 반짝반짝거리는 brilliancy, 형광, 백광이 다 이렇게 도는데요. 다이아몬드가 커팅이 잘못되면 빛이 밑으로 빠지고 옆으로 새서 그때는 다이아몬드의 좀 아름다움이라든지 가치를 인정받지 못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신 이 포씨의 기준으로 다이아몬드를 정한다는 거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좀 따지셔야 될 것 같고요. 일 캐럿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이아몬드 GIA 감정서가 있는 다이아몬드 일 캐럿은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어, 인정하실 수 있는 그런 다이아몬드가 되는데요. 어, 일 캐럿은 지금 stone으로 볼 때는 아, 작다 이러실 수도 있을 텐데 이게 세팅이 되고 나면 굉장히 커다란 사이즈고요. 보통 결혼 band ring으로 그 티파니 세팅 육발 물림으로 하는 이유는 다이아몬드를 높이 띄어서 그 다이아몬드의 아름다움을 최대한 보여주는 빛이 들어오고 나가고 그러는 티파니 세팅이라고 보시고 그때 이제 GIA 감정서도 따지고 좀 보시면 되는데요. GIA 감정서는 통용받는 이유가 여기 옆부분을 보면 girdle이라고 조그만 부분이 있어요. 제가 그걸 사진을 찍어 온다 그러고 좀 못 찍어 왔는데 거기에 그 다이아몬드의 일렬 번호가 있습니다. 이렇게 다이아몬드의 고유 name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천구백팔십 년도에 사셨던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사던 이 각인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나 그 정도의 가치와 또 그 다이아몬드의 그, 어, 아름다움을 어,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다이아몬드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GIA 다이아몬드는 팔십 년 전통의 비영리 단체 가장 정말 순수하게 좀 정확한 다이아몬드의 그 등급으로 이 기관으로 유명하고요. 오늘 디테일하게 이렇게 다이아몬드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, 다이아몬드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뭐 T모사, 뭐 C모사 아주 top 브랜드 가서 어, 난 일 캐럿인데 어, 뭐 몇천만 원 줬어. 이거는 그 다이아몬드의 아름다움과 디자인, 그 로열티를 pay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, 다이아몬드의 어, 그 가격은 정말 그때그때에 따라서 다 달라지지만 GIA 감정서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가격을 아실 수가 있고요. 보통 이렇게 일 캐럿 같은 경우는 어, 대강 가격 얼마냐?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뭐 일 캐럿, 영 점 오 캐럿, 영 점 삼 캐럿의 가격이신데 일 캐럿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는 가장 중간적인 G 칼라의 S존, 어, S존이라는 건 투명도 등급입니다. 어, 만약에 이게 정확하게 어, 커팅 상태가 어떻고 칼라가 어떻고 이런 게 들어가면 또 가격이 막 달라지지만 GIA 감정서가 있는 일 캐럿은 육백에서 천만 원 정도까지 그 정도의 어레인지를 하고 있다. 염두에 두시고 구매를 할 때 이 다이아몬드 감정서 꼼꼼하게 따지시고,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영원히 소장하시는 거기 때문에 GIA 감정서는 제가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. 다이아몬드 포씨 한 번 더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면은 어, 다이아몬드의 칼라를 어, 기준하는 거는 가장 좋은 다이아몬드가 제가 D 칼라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D부터 칼라는 D, E, F, G 해서 Z 칼라까지, 칼라까지 있습니다. 보통 보석으로 H 칼라 정도까지는 어, 여러분들이 잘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국내에서는 뭐 G 칼라가 가장 좀 인기가 있다고 중간 등급으로 보시면 되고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린 어, 뭐 가격의 그, 그 편차는 제가 average 중간급 정도로 이렇게 뭐 일 캐럿이 육백에서 한 천만 원 한다. 어, G 칼라의 S존으로 또 이렇게 어, 뭐 carat weight이 일 캐럿 정도 될 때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디테일로 가면은 가격의 편차가 더 높아진다는 거 말씀드릴게요. GIA 가격 기준이고요. 어, 뭐 clarity 투명도도 아까 보여드렸고, 커팅의 상태도 뭐 빛이 정확히 빠지고 정확히 올라와야지 빛이 빠지거나 옆으로 새거나 하는 게 없다는 거 말씀드렸고요. 지금 보시면 이 carat weight 영 점 오 캐럿, 일 캐럿, 뭐 이 캐럿 이렇게 carat weight이 쫙 내려가고 있는데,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이 실제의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영 점 오 캐럿과 일 캐럿의 차이, 일 캐럿과 이 캐럿의 차이 엄청나지요. 그 이유는 이게 round cut이기 때문에 조금만 영 점 오 캐럿씩만 올라가다 보면은 이 사이즈가 거대한 사이즈로 커진다는 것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다이아몬드 뭐 감정법 또 감별서 보는 법 오늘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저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또 지완Gwan's pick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오늘 지완스픽의 지완이었습니다.